4월 어느 날 무의도에 짬낚시 왔습니다. 여기는 광명항이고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뿌야입니다. 오늘 짬낚시 왔어요. 무의도로 짬낚시. 바람이 조금 불고 있는데 그래도 시간이 없어가지고 시간 나는 대로 짬낚시라도 하려고 밤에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첫 번째 캐스팅을 해놓은 상태고요. 오늘은 미끼를 두 가지 준비했어요. 지렁이하고 칵테일 새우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도 기대를 하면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봄바람이 살랑살랑 좀 강하게 부네요. 파도는 없고 잔잔합니다. 지금 날물이에요, 날물. 물이 빠져나가고 있는 상태인데 늦게 도착을 해서 바쁘게 준비를 했습니다. 무의도에 간재미가 나온다 그래서 오늘 시간이 나서 저녁에 나와봤습니다. 자, 오늘도 낚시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짬낚이지만 화이팅! 무의도 넘어오기 전에 큰무리 선착장에 갔었는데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좀 보다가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무의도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확실히 여기 바람이 좀 덜 부네요. 막아주는 것도 있고 그래서 바람이 불긴 하는데 낚시할 만해요. 오늘은 어떤 놈이 얼굴을 보여줄지 모르겠지만 얼굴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수온도 조금씩 많이 오르는 상태고 2단 채비 했습니다. 2단 채비 세이코 16호 2단 채비를 해서 위에는 지렁이, 밑에는 칵테일 새우를 한번 껴봤습니다. 오늘은 꼭 얼굴을 보고 가겠습니다. 짬낚시지만 그래도 얼굴을 봐야 낚시가 또 재밌죠. 미끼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물이 많이 빠지고 있어 가지고 미끼가 다 떨어졌네. 미끼가 다 빠졌어요. 다시 미끼 끼고 캐스팅 할게요. 오늘은 칠물입니다. 칠물. 북서풍이 한 4 정도 불고 있고요. 날씨는 맑습니다. 칠물 지금 중날물이 조금 지난 것 같아요. 간조가 11시인데 지금 입질이 없을 것도 같아요. 들물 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직 입질이 없네요. 지금 몸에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수온이 12.7도 나오는데 실제로는 더 차갑게 느껴질 것 같아요. 그래도 열심히 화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지켜봐 주십시오. 바람이 좀 잦아들었긴 한데 그래도 아직은 바람이 좀 차게 느껴집니다. 지금 파카를 입고 있는데 춥지는 않아요. 춥지는 않은데 좀 쌀쌀하니 썰렁하네요. 아, 물이 다 빠져나갔는데 파도가 너무 잔잔하네. 장판이 장판. 입질이 없어요. 수온이 글쎄 많이 떨어졌나. 찍힌 거는 12.7도 찍혔는데 들물 때까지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개신봤다. 신봤다. 아싸 가오리. 와, 이 개조개. 와, 개조개. 와, 어마어마해. 아이고, 박하지입니다. 박하지. 네? 사이즈 어마어마 좋습니다. 신봤습니다. 오늘 신봤어. 와, 게이드 개꿀. 게이드 개꿀. 이야, 심 제대로 봤습니다. 해삼. 어하하하. 아하. 사이즈, 사이즈. 아, 낚시하다 오늘 신봤습니다. 신봤어. 낚시하다가 물이 다 빠져서 심심해가지고 입질도 없길래 산책 겸 돌밭 좀 돌았거든요. 와, 이게 웬 떡입니까? 웬 떡. 아, 해루질 해러 가도 안 보이던 것들이 막 오늘 보이네요. 아, 해삼에 개조개 오늘 대박입니다. 대박. 고기는 못 잡았지만 그래도 줍줍이로 성공했습니다. 대박. 대박, 대박 사이즈. 대박 사이즈. 어마어마하죠? 예? 개조개, 개조개. 야, 이런 게 있네. 허허. 하, 물이 살살 들어올 것 같으니까 낚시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아, 입질이 하도 없어가지고 한 1시간 주운 것 같은데, 1시간 반? 아, 오늘 신봤습니다. 해삼에 개조개, 박하지 손바닥만한 거 2마리, 개조개 3개, 해삼 하나, 골뱅이 작은 거 하나. 오늘 게이득입니다. 게이득. 이만큼 잡았어요. 이만큼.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물이 너무 빠지고 시간이 늦어서 오늘은 여기까지 낚시를 하고 종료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 다 철수 준비를 했고요. 낚시하다가 물이 너무 빠져서 그냥 산책 삼아서 돌밭을 걸었는데, 와, 오늘 횡재했습니다. 횡재, 개조개, 뭐 박하지, 손바닥만한 거, 해삼에 오늘 아주 득템하고 갑니다. 오늘 고기는 못 잡았는데 자, 오늘 그래도 해루질 재밌게 하고 즐겁게 갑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 오늘 낚시 갔다가 물 빠진 틈 타서 산책하다가 심봤습니다. 심봤어. 심봤습니다. 오늘 개조개 어마어마하죠, 사이즈. 해삼도 있고 가리비, 가리비, 게 심봤습니다. 심봤어. 대박. 오늘 조과입니다. 조과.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